새해 들어 미국 경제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는 사십 년 이래 최고치를 기록한 인플레이션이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앞으로 미국의 금융정책 기조가 급변하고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생존 전략과 투자 방향은 무엇일까요? 자, 그러면 그 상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 경제톡의 우보 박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톡의 주제는 사십 년 이래 높은 인플레이션, 미국 금융시장의 변화에 대응한 워렌 버핏의 여덟 가지 팁과 투자 방향입니다. 먼저 미국 인플레이션의 역사적 추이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후반 두 차례의 오일 쇼크로 두 자릿수의 인플레이션이 수년간 지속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사월 십사 점 칠 퍼센트로 정점을 찍은 후 하향 안정세를 찾기 시작하여 천구백팔십이 년 유월에는 칠 점 일 퍼센트까지 낮아졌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전후 전 세계적으로 자산 버블 붕괴 당시 잠시 육 퍼센트를 넘었으나 대부분은 그 이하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나 지난 일월 십이일 미국 고용통계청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말 인플레이션이 전년 동기 대비 칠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이것은 천구백팔십이 년 유월 이래 근 사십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로서 정책 입안자나 개인 경제 주체들 그리고 모든 시장 참여자들을 깜짝 놀라게 하였습니다. 품목별로 보면 개솔린, 가스 등 유류와 중고차, 가구, 육류 등이 물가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에 연방 공개시장위원회 Federal Open Market Committee, 줄여서 에프오엠씨라고 하지요. 의사록이 새해 일월 오일에 공개되었습니다. 에프오엠씨는 우리나라 한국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에 해당됩니다. FOMC 의사록에서 위원들의 주요 발언들을 보면 기준금리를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더 일찍, 더 빠르게 인상할 필요가 있고 지난해 십일월에 시작된 테이퍼링을 더 빠르게 추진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향후 일정 시점에 대차대조표 축소를 시작하는 것이 적절하다 등 매파적인 발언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어서 일월 십일일에는 연방준비제도 이사 파월 의장이 상원 청문회에 출석해서 발언을 했습니다. 즉, 연준은 미국의 중앙은행으로서 우리나라의 한국은행에 해당되고요. 파월은 한국은행의 이주열 총재와 같은 직책의 인물이지요. 그의 주요 발언 내용을 간추려 보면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더 높은 수준에서 오래 지속되면 인플레이션을 되돌리기 위해서 모든 도구, tools를 사용하겠다. 시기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지만 대차대조표 축소를 시작하겠다며 인플레이션 억제에 대한 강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그 다음날 일월 십이일에는 베이지북이 발표되었는데요. 베이지북이란 연준이 보고서의 표지 빛깔이 여기서 보듯이 베이지색이라서 베이지북이라고 부릅니다. 보고서의 주요 내용을 보면 미국 전역의 경제활동은 완만한 속도로 확장되고 있고 고용도 완만하게 늘어나고 있고 노동시장의 경직성으로 임금이 상승하였으며 물가는 견조한 상승세를 나타냈고 광범위한 산업 분야에서 물가 상승 압력이 존재한다 등으로 보고서에 물가 상승에 대한 연준의 깊은 우려가 담겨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십 년 이래 최고로 치솟은 인플레이션은 새해 벽두부터 즉각 미국 정책 당국을 긴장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추진 중인 테이퍼링에 우선적으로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테이퍼링이라는 용어가 좀 생소하게 들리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여기서 테이퍼링이란 쉽게 말해서 수도꼭지를 돌려서 나오는 수돗물의 세기를 조절하는 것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 즉, 양적 완화 정책으로 시중에 돈을 풀다가 어느 시점부터 돈줄을 조이기 시작하는 정책입니다. 따라서 테이퍼링이란 자산 매입 축소라고도 하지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부터 매달 천이백억 달러어치의 채권을 매입해 오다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로 연준이 지난해 십일월부터 자산 매입 규모를 축소하기 시작했고 이 테이퍼링을 금년 삼월까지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미국의 정책금리, 연방기금금리, Federal Funds Rate, 줄여서 에프에프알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기준금리인 콜금리에 해당하지요. 얼마 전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콜금리를 일 점 이오 퍼센트로 올렸죠. 미국의 기준금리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코로나 대유행 때 제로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인하된 이래 현재까지 이 수준에서 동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테이퍼링이 종료될 것으로 예상되는 삼월부터 금리 인상이 줄줄이 이어져 올해 안으로 세 네 차례의 금리 인상이 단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제이피모건의 씨이오 다이먼 씨는 금년 안에 육 내지 칠 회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하기도 하여 인플레이션에 대한 월가의 강한 우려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테이퍼링 이후 금리 인상이 단행되고 이와 동시에 어느 시점부터 대차대조표 축소를 위한 양적 긴축 정책이 시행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중에 풀린 유동성을 흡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에 대한 출구 전략인 셈이지요. 월가의 전문가들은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팔조 칠천억 달러의 자산 중 절반에 가까운 사조 달러를 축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금리 인상과 더불어 금융시장에는 원투 펀치가 날라오게 되는 셈입니다. 그러면 이상과 같이 새해 들어 발표된 경제 동향 보고서와 일련의 정책적 이슈들에 대해서 미국의 자본시장은 어떻게 반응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주가지수의 움직임은 지난해까지는 견조한 성장세를 보였지요. 지난 일 년간 나스닥 약 구 퍼센트, 다우 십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지난주 금요일까지 이 주 동안 나스닥 약 육 퍼센트, 다우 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삼 퍼센트 각각 하락했습니다. 특히 금리 인상에 민감한 기술주들이 몰려있는 나스닥의 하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향후 장기금리에 대한 기대를 반영하고 있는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급격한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작년 사월에 전 고점을 쉽게 돌파했고 특히 FOMC 회의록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발언에 민감하게 출렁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국내 외환시장에서도 FOMC 의사록의 발표 직후 달러의 강세, 원화 약세로 이어져서 일월 육일 종가 기준으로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을 달러당 돌파하는 커다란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이상에서 대략 최근의 금융시장 동향을 살펴본 대로 인플레이션에 대한 거센 파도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도전과 극복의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면 다행히 문제가 없겠지만 앞으로 상당 기간 지속되면 자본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고 주식시장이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워렌 버핏이 제시한 여덟 가지 전략적 팁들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돈 가치가 떨어지므로 수입력, 어닝 파워를 향상시킨다. 둘째, 주식 투자 시 인플레이션 시기에 유리한 식음료, 테크놀로지, 건축 자재 등의 종목을 활용한다. 셋째, 인플레이션 헤지를 위한 금, 은 등 귀금속의 투자도 고려한다. 여기에다 저금리 모기지론으로 부동산 시장을 활용한다. 다섯 번째, 금리 상승에 따른 대출 이자를 최소화하고 변동금리를 경계한다.
여섯째, 부채를 과감히 상환하고 저금리 대출 상품으로 통합한다. 일곱 번째, 전략 생활로 경비를 철저히 줄인다. 그리고 여덟 번째, 마지막으로 항상 평상심을 유지한다. 입니다. 이상은 앞으로 우리나라에서도 높은 인플레이션이 출현할 경우 타산지석으로 삼을 수 있는 유용한 팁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높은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던 당시 워렌 버핏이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들에게 보내는 서신에서 인플레이션을 이겨내는 기업은 다음의 두 가지 특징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첫째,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면서 손실의 발생 없이 제품 가격을 용이하게 인상할 수 있는 능력과, 둘째, 인플레이션에 상응하는 소규모 추가적 투자로 즉각 사업 규모를 확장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상에서 버핏 제시한 두 가지 능력을 충족하는 기업 중에서 버크셔 해서웨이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세 회사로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코카콜라, 그리고 애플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워렌 버핏 자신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개별 종목 투자보다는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 또는 에스피와이 이티에프에 장기 투자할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투자 방향은 투자 권유 목적이 아니므로 단지 정보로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의 요점을 정리해드린 포커스 포인트입니다. 첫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미국의 전년 동기 대비 인플레이션이 칠 퍼센트를 기록하여 사십 년 이래 최고의 물가 상승률을 기록했다. 둘째, 이에 따라 지난해 십일월부터 시작된 테이퍼링의 가속도가 붙어 금년 삼월로 마무리되고 올해 안으로 삼, 사 차례의 금리 인상이 단행될 것으로 예상된다. 넷째, 금리 인상 조치와 더불어 유동성 흡수를 위한 대차 대조표 축소, 즉 양적 긴축이 출구 전략으로 추진될 전망이다. 넷째, 인플레이션 환경에서 워렌 버핏이 제시하는 여덟 가지 전략적 팁과 생존하는 기업의 특징적인 능력, 개인 투자자에 대한 투자 방향에 대한 조언을 타산지석으로 삼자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포커스 경제톡이 보내드린 사십 년 이래 높은 인플레이션 하에서 미국 금융시장의 변화에 대응하여 워렌 버핏이 제시하는 여덟 가지 팁과 투자 방향에 대한 이야기 유익하게 시청하셨나요? 포커스 경제톡은 항상 여러분들의 성장과 행복한 경제생활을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단단한 뿌리, 꼿꼿한 줄기, 잎새가 풍성한 경제나무를 가꾸어 나갈 수 있도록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 소처럼 느리지만 멀리 걸어가면서 돈과 힘이 되는 경제나무를 키워나가는 우버 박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하트입니다. 오늘 포커스경제톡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